촬영할 때 에피소드 있었어요?
아, 레나입니다. 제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저희가 야외 촬영을 했었어요. 근데 야외 촬영을 했는데 그 의상이 반쪽만 이렇게 열려있는 오프숄더였거든요.
네.
근데 선크림을 까먹고 장시간 촬영하다 보니 그 오프숄더 모양대로 이렇게 어깨가 타더라고요.
어허. 아이고. 아하.
그래서 그게 좀 기억에 남았어요.
<laughs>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가리고 나오셨구나.
아, 네. 오늘 가리고 와봤습니다.
<laughs>
지금 아직 껍질이 벗겨지는 중입니다.
네.
아이고, 어떡해요.
검해요, 여기만.
조심해야죠.
실제로 이제 뮤직비디오를 보시면 약간 오게티처럼 저랑 이제 레나랑 제 파트 때 이렇게 등을 기대서 하는 파트가 있는데요.
네.
그때 레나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빨갛게 있거든요.
네. 네.
근데 그게 이제 뮤직비디오 찍고 이제 좀 예쁘게 필터를 입히잖아요. 근데 또 얼마나 탔으면 여기가 이렇게 빨간 게 나와 있어요.
네. 안 없어졌어요.
그래서
익은
예.
네.
게 그대 고스란히, 저희의 노력이 고스란히 뮤비에 나와 있더라고요.
야, 그러면은 뮤직비디오에서 요게티를 한번 찾아볼 수가 있겠네요.
네, 네.
그게 나중에 물어보니까 오이팩이나 아니면 돼지 기름이 이렇게 <laughs> 발라놓으면 좋다는 얘기도 하던데.
네.
근데 실제로 은우도 오프숄더 같은 다 그냥 나시를 입어서
네. 네.
시원픽스.
탔어서 같이 연고를 바르면서 지냈었어요.
오.
뮤비 끝나고.
아이고, 조심해야죠.
네, 알로에 한 통을 다 썼습니다.
예쁜 너. <laughs> 자, 이렇게 정말 애쓰면서 뮤직비디오 촬영하고 정말 싱글 앨범을 하게 됐는데.